안녕하세요, 슬비예요. 오늘은 침구를 구매하실 때 쉽게 놓치는 부분들에 대해서 알려드리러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침구 구매하실 때 소재만 고려하셔서 구매하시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요. 소재뿐만 아니라 원단이 어떻게 짜여 있는지도 침구를 덮었을 때 이 느낌을 크게 좌우합니다. 쉽게 말해서 실의 짜임과 실의 두께인데요. 이렇게 말씀드리면 굉장히 어렵다고 느껴지실 수 있으실 텐데 제가 쉽게 풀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가실까요? 첫 번째 기준은 실의 두께인데요. 보통 수라고 표현을 해요. 들어보셨을 수도 있으실 것 같은데요. 면수는 같은 양의 면화로 얼마나 긴 실을 뽑아내는지를 나타내는 단위예요. 그래서 이 단위가 작을수록 면화에서 나오는 길이가 짧기 때문에 그 실이 두껍고 무게가 높고 내구성이 높아집니다. 그리고 이 단위가 높아질수록 한 면화에서 나오는 실이 길어지기 때문에 이 실이 얇고 가볍고 부드러운 촉감의 실이 됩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께서 알기 쉽게 면수에 따른 원단의 특징을 자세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불을 구매하실 때 튼튼한 내구성이 좋다면 삼십이 수, 매일 입는 티셔츠가 여기 속해요. 그리고 사각거리는 촉감을 좋아하신다면 사십 수를 선택하시면 되는데요. 그리고 부드러움이 있으면서 아주 탄탄하기 때문에 침구의 커버 용도로 많이 사용되고 있어요. 적당한 사각거림과 부드러움을 원하시면 육십 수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육십 수 면은 고밀도 짜임으로 의류보다는 침구에 주로 쓰이는 면인데요. 부드러우면서 탄탄해서 패드, 이불 커버, 매트릭스 커버까지 다양한 용도에 사용됩니다. 팔십 수는 호텔 침구에서 주로 사용하는 원단이고요. 특유의 매끄럽고 부드러움이 느껴집니다. 백 수는 다른 면에 비해 얇고 내구성이 약한 편이에요. 그만큼 매우 가볍고 섬세해서 피부에 닿아도 전혀 자극이 없습니다. 참 쉽죠? 다음은 그 실이 어떻게 짜여져 있는가인데요. 대표적으로 평직, 능직, 주자직이 있는데 저는 여기서 주자직을 추천드려요. 주자직 혹은 사틴이라고 하는데 조직점이 적기 때문에 유연해서 드레이프성이 좋고 촉감이 부드럽고 광택이 좋아요. 여기서 조직점이란 실과 실의 교차점이라고 보면 되는데요. 여기 그림으로 보시면 아시겠지만 우리가 작물을 짤 때 세로실과 가로실을 교차해서 짜는데 이 가로실과 세로실이 교차하는 지점에는 이 그림처럼 실이 교차해서 볼록 올라오거든요. 당연히 교차하지 않는 지점보다 도드라질 거고 손으로 만지면 도드라진 점이 적을수록 더 부드럽게 그런 촉감이 나오겠죠? 사틴은 교차점이 적다 보니 오돌도돌한 부분이 적고 능직과 평직에 비해 촉감이 매끄럽게 느껴집니다. 참 쉽죠? 그렇다면 제가 이렇게 부드럽고 탄탄한 육십 수에 사틴 처리가 된 제품을 추천드려볼까 해요. 여러분 궁금하시죠? 함께 가볼까요?
베이직한 스트라이프 패턴을 블루와 그레이의 편안한 컬러감으로 매치한 캐주얼 감성이 느껴지는데요. 중고등학생 친구부터 모던한 느낌을 좋아하는 분들까지 잘 어울릴 것 같아요. 편안한 컬러감에 어떠한 공간에서도 조화롭게 잘 어우러질 것 같습니다. 저는 너무 다크하지 않은데 차분한 느낌이라 좋더라고요. 다음은 저만큼이나 사랑스러운 꽃 패턴인데요. 생기발랄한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어요. 젊으신 분들 혹은 예단을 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이불 상단은 그레이 스트라이프 패턴에 장꽃 패턴이 더해져 모던하면서도 여성스러운 느낌을 줘요. 베개는 앞뒤 다른 느낌으로 연출이 가능하답니다. 참고로 소개해드린 두 제품 모두 엠바이오 가공 처리가 되어 있어서 인체에 무해한 알러지 케어가 가능합니다. 너무 좋죠? 이렇게 나만 아는 이불 고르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렸는데요. 여러분들 좀 도움이 되셨을까요? 네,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한 해가 시작됐는데 이천이십이 년 좋은 잠 주무시면서 행복하게 하루하루를 만들어 나가셨으면 좋겠어요. 다음 영상에서 또 봐요!